자, 해보자. 32강이네. 방송하는데 가장 혐오하는 시청자 32강. 게임 저격하는 시청자, 다른 시청자랑 싸우는 시청자. 게임 저격하는 거는 제가 사실 많이 당해보진 않았어. 그래서 모르겠는데 이 다른 시청자랑 싸우는 시청자는 진짜 족같아요. 이게 왜 족같냐면 자기들끼리 갑자기 아 여러분 뭐 저 오늘 이거 라바돈 살 건데 라바돈 어떠세요? 그러면은 아 라바돈 좀 별론데요? 그러면은 꼭 그 새끼가 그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라바돈 씨발 라바돈 괜찮은데 씨발 그거 왜 싫다 그래요? 이게 말투부터가 존나 공격적이야. 그러면 그 공격적인 걸 받은 애는 이것도 그냥 넘어갈 수 없어. 아니 씨발 라바돈이 별로라는데 네가 뭔데 이 씨발 막 이러면서 그럼 또 자기까지 막 겪어가지고 서로 막 그래. 그거 더 웃긴 건 자기들끼리 그걸 캡처해서 나한테 밴해달라 그래. 둘 다 조용히 밴합니다. 절대 싸우지 마세요. 저는 다른 시청자랑 싸우는 시청자가 제일 족같아요. 게임 훈수하는 시청자, 밴 풀어달라고 하는 시청자. 아 이거 또 특징이 있죠. 밴 풀어달라는 시청자의 특징. 제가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어느 순간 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뭐야 밖에서 잠깐 핸드폰 컴퓨터를 놔두고선 잠깐 나갔다 왔는데 동생이 쳤던 것 같습니다. 야 그게 레퍼토리가 존나 똑같아요 항상. 뭐 약간 이런 식이야. 게임 훈수하는 시청자들은 우리끼리 그냥 재밌게 노는 스타일 식이라서 나는 그렇게 화나진 않아요. 그러니까 과몰입하는 애는 좀 싫어. 롤 할 때 특히 그래. 다른 게임들은 그냥 아 악녀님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막 이래. 그러면 아 조카 닥쳐 내가 맘대로 할 거야 막 이렇게 막 해가지고 서로 막 그냥 놀거든. 근데 롤만 하면은 애새끼들이 그 갑자기 과몰입을 오지 해가지고 롤만 하면 갑자기 사람이 굉장히 건방져져요. 아 이거 아닌데도 아니야. 그냥 한숨 존나부터 쉬어. 그래서 아 왜 그걸 그렇게 막 약간 이런 식이에요. 아 그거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하면 좋아요 라가 이렇게 좋은 말도 있는데 막 갑자기 막 그거 아니에요 막 약간 이런 식이야. 야, 약간 <laughs> 되게 그런 식이야. 그래서 아, 둘 다 족같네. 뭐가 더 족같을까? 역시 게임 훈수하는 게, 특히 롤 훈수하는 시청자를 싫어해요. 롤 훈수하는 시청자. 도배하는 외국인 시청자, 알고 싶지 않은 게임 정보 이야기하는 시청자. 저는 이게 도배하는 외국인 시청자는 괜찮아요. 밴하면 되거든요. 어차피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밴하면 그만인데, 알고 싶지 않은 게임 정보 이야기하는 시청자는 진짜 이거는 후원으로 많이 와요. 후원으로. 아 데빌 메이크라이 그거 재밌지 하면은 갑자기 신나가지고 막 데빌 메이크라이의 모든 정보를 다 막 약간 <laughs> 막 약간 이런 식이야. 되게 약간 그 게임에 대한 모든 정보를 막 약간 센즈 느낌인 거지. 그래서 저는 알고 싶지 않은 게임 정보를 이야기하는 시청자가 더 혐오스러워요. 도배하는 외국인 시청자는 복사만 해놓고 밴하면 되는데 이제 저거는 어떻게 할 수 없으니까.
자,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시청자, 게임 도중 갑분싸 도네하는 시청자. 와, 이거 두 개, 이게 둘 다 좀 별론데, 게임 도중 갑분싸 도네하는 시청자는 무시하면 돼요. 갑분싸 도네 진짜 많이 받아요. 게임 막 열심히 해서 막 집중해서 하고 있는데, 악녀님, 저번에 제노님과 합방하는 그거는 어떻게 됐나요? 야, 가장 족같은 건 게임 도중에 갑자기 타 스트리머 갑분싸로 타 스트리머 이야기 도네를 하는 시청자야. 이런 거면 진짜, 진짜, 그때 진짜 정색하고 화냈거든요. 그래서 전 둘 다 진짜 너무 싫은데. 요즘은 타 스트리머 이야기가 별로 없어요. 가끔 있어봤자 불개님 정도? 내 시청자 연령대가 그래도 조금 높아진 것 같아. 그래서 생각보다 그런 얘기 별로 없어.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사람 별로 없어. 가끔 있어봤자 뭐 봄여우님 생일인데 봄여우님한테 인사는 하셨나요? 뭐 템템버리님이 지금 무슨 게임을 하고 계시는데 악녀님은 같이 안 하시나요? 뭐 요 정도? 아, 갑자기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시청자가 마음에 안 들어졌어요. <laughs> 마음에 안 들어요. 타 스트리머랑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 게임하는데 뭐뭐일 듯 예측하는 시청자. 약간 타 스트리머랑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는 진짜 짜증나지, 이것도. 이게 제일 최악이 뭐냐면은 모르는 스트리머랑 갑자기 합방을 하자고 해. 그것도 도네로. 정말 갑자기. 했으면 좋겠다는 건 아니고 하라 그래. 대부분 이런 애들은 하라고 하더라고. 그리고 뭐 게임하는데 뭐뭐 예측하는 시청자는 난 그냥 별로 못 봤어. 그리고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딱히 그렇게 혐오스럽진 않아요. 그렇지 않아? 예측은 누구나 할 수 있지. 예측이 가장한 스포? 스포는 나쁜 거야. 스포는 나쁜 게 맞아. 근데 예측이라고 했으니까 예측은 또 괜찮아요. 저는 합방하자고 하는 시청자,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와 게임 스포하는 시청자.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는 괜찮아요. 왜냐면 저도 욕으로 받아치니까요. 제가 욕하는데 남보고 욕하지 말라고는 못하겠어요. 그래서 저는 옛날부터 저한테 욕을 하는 시청자가 있으면 매니저를 줬어요. 매니저를 주고 차분하게 욕을 했어요. 왜 그딴 식으로 얘기를 했냐. 자, 말해봐라. 어그로를 왜 그렇게 끌었는지 한번 타당하게 얘기를 들어보고 싶다. 약간 이런 식으로. 모든 이목이 집중되고 사람이 굉장히 작아져요. 그러면은 약간 이게 공개 처형을 시키는 거지. 한 명이 또라이가 있었는데 매니저를 주니까 막 시청자를 강퇴하는 거야. 얼른 블랙 때렸지. 근데 아무튼 저한테 욕하시는 거 그렇게 혐오스럽진 않습니다. 그 대신 저도 욕을 할 줄 알아요. 할 줄 아는 게 아니고 너무 잘해요. 저는 게임 스포하는 시청자는 사람으로 안 봐요. 이거는 사회성의 문제이기 때문에. 예. 자, 인종차별하는 외국인 시청자, 게임 제목 적혀있는데 게임 제목 물어보는 시청자. 모임? 모임? 대체 모임? <laughs> 모임? 모임? 인종차별하는 외국인 시청자는 상종할 가치가 없어서 딱히 혐오스럽지 않고요. 게임 제목이 적혀있는 게임 제목을 물어보는 시청자도 딱히 혐오스럽지 않은데요? 너무 저건가? 둘 다 그냥 그닥 그런데? 딱히 혐오스럽지 않아. 그래도 게임 제목이 적혀있는 게임 제목을 물어보는 시청자보다는 인종차별하는 외국인 시청자가 혐오스러우니까 이걸로 합시다.
계속 타 스트리머한테 말하거나 뭐뭐 한다고 알려주는 시청자. 반말하는 시청자. 반말하는 시청자는 나도 반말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딱히 뭐 혐오스럽지 않고요. 그러니까 내가 하면 남들도 다 괜찮아. 그러니까 저는 모두가 그걸 알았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하면 남도 그렇게 한다는 걸 예상을 해야 돼. 이게 내로남불을 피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상대방한테 욕하면 나도 욕 들을 각오를 하고 해야 돼. 내가 뭐 반말을 했다면 반말을 들을 각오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래서 나이 먹은 꼰대 새끼들이 문제예요. 그게 바로 저예요. <laughs> 그게 바로 저예요. 저는 좀 술 먹으면 꼰대가 돼요. 근데 꼰대가 되는 것도 안타까운 사람들한테 막 그래요. 내가 봤을 때는 내가 제일 안타까운데 그래도 이제 보는 게 좀 안타까우면 이게 얘기를 하지. 아무튼 이게 제일 혐오. 와. 귓속말엔 매일 이메일로 욕하는 시청자. 딱히 메일도 안 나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어. 저한테 욕을 딱히 잘 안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왜 무섭다고 받아들이시는 거예요? 제가 되게 욕먹을 짓을 안 한다고 생각은 안 하시나요? 저는 그리고 저한테 타당한 이유로 욕하면은 저는 아무렇지도 않아요. 오히려 맞다고 얘기를 해요. 사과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딱히 이건 괜찮은데 성희롱하는 시청자는 솔직히 이것도 좀 애매해. 왜냐면 나도 가끔 막 너희들 고추 작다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이 너희들도 나한테 가슴 작다고 하는 게 이것도 성희롱인데 서로 하니까 이거는 뭐 혐오를 해야 하나 말아야 되나 좀 고민이야. 이게 약간 쌍방이라서 이게 뭔가 이게 혐오를 해야 하나? <laughs> 이게 약간 딜교를 해도 서로 하니까 딱히 혐오스럽지 않아. 근데 이게 그 성희롱이 심하면 싫어하죠. 당연히 혐오스럽죠. 저한테 막 이런 애 있었어요. 악녀님 섹스 해보셨어요? 악녀님의 첫 경험은 언제예요? 막 약간 이런 애는 혐오스러워요. 갑자기 열받네? 성희롱하는 시청자가 혐오스럽습니다. 약간 우리는 쌍방으로 딜교하는 건 괜찮은데 약간 심한 색드립을 하는 친구들을 싫어한다. 미션 걸고 성공하면 미션비 안 주는 시청자, 게임 노잼이라는 시청자. 미션 걸고 성공하면 미션비를 안 주는 시청자가 없었어요. 이런 친구가 없었어. 저 게임 노잼이라는 시청자 진짜 혐오해요. 약간 진이 빠져. 약간 어떤 거냐면 음식으로 비유를 하자면 내가 막 김치찌개 열심히 먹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 와가지고 야 씨발 김치찌개 그거 좆도 맛없는 거 씨발 왜 먹는지 모르겠다니까? 아유 내가 이래서 씨발 김치찌개 먹는 새끼랑 상종을 하지 말아야 돼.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면 김치찌개 맛이 뚝 떨어져요. 그래서 저는 게임 노잼이라고 하는 시청자 진짜 싫어해요. 아주 족같다는 거지. 족같아요. 이걸로. 다른 게임 하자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방송에 가서 홍보하는 시청자. 와, 둘 다 좀 너무 별론데 그리고 타 스트리머 방송 가서 홍보하는 시청자 이것도 진짜 연맥이는 일이거든. 근데 난 이런 일 없었어. 내 시청자는 딱히 나를 홍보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 그래서 <laughs> 딱히 내 시청자는 딱히 나한테 나를 소개하고 싶은 마음이 밖에 없어 보여. 그래서 이것도 모르겠고 다른 게임 하자는 시청자로 하겠습니다.
<laughs> 방송과 전혀 상관없는 질문을 계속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 비교하는 시청자. 막 게임 열심히 하고 있는데 갑자기 재난이랑 투보 둘 중에 한 명만 고르자면 이것도 계속하는 게 한 번만 하는 게 아니고 답장을 할 때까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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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장할 때까지. 그리고 타 스트리머 비교하는 시청자, 이건 진짜 많이 겪어봤는데 막 약간 어떤 식이냐면 템템님 시청자는 4,000명인데 악녀님 시청자는 왜 이거밖에 안 돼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거. 이런 식의 비교가 진짜 많았어요. 왜냐면 옛날부터 이제 제 주변에 유명한 친구들이 많으니까. 아, 그래서 아무튼 저는 이거 둘 다 너무 극혐인데 역시 그래도 비교하는 시청자가 제일 왜냐면 이런 시청자는 진짜 많았거든요. 극혐 영상 도네하는 시청자 또 히오스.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시청자. 극혐 영상 도네하는 시청자는 뭐지? 극혐 영상이 히오스 영상? 히오스 영상인가요? 극혐 영상을 받아본 적이 별로 없어서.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는 시청자. 근데 우리 시청자는 또 잘못된 정보를 알려주고 나서 이게 잘못됐다고 생각하면 또 사과를 해요. 이게 우리 시청자가 되게 쿨하고 되게 극혐 시청자가 딱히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이거는 뭐 저는 극혐 영상 도네하는 시청자로 할게요. 이거 잘 없었으니까 몰라서. 갑자기 깜놀 영상 도네하는 시청자, 팬이라고 말하고 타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 근데 이런 시청자가 그닥 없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우리 시청자는 딱히 악녀 팬이라는 걸 드러내고 싶지 않아 해요. 그래서 이것도 경우가 별로 없어요. <laughs> 근데 갑자기 깜놀하는 영상 도네는 그냥 그래. 이것도 별로 없었어요. 이게 제일 나쁘죠. 팬이라고 말하고 타 스트리머 욕하는 시청자가 제일 극혐일 것 같아. 왜냐면 이건 너무 나빴잖아. 이거 아까 설명은 다 했으니까 이제 설명은 모든 설명은 다 했으니까 이제 빠르게 넘어가기만 하면 되겠네요. 자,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시청자, 타 스트리머와 비교하는 시청자. 와, 이거는 진짜 자강두천이다. 둘 다 심지어 비슷해. 맥락도 비슷해. 그치, 타 스트리머 이야기하는 건 좋은 의미지만 타 스트리머랑 비교하는 건 확실히 좀 극혐이긴 하지. 맞아. 너 좀 너무하지. 저는 가장 비교 많이 당한 게 이제 뭐 시청자 수와 목소리랑 애교랑 얼굴, 뭐야 씨발 다네? <laughs> 다 비교당하네. 약간 그런 식의 한두 개가 아니네. 심지어 스트리머라는 게 워낙 공개되어 있으니까 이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비교하더라고. 악녀가 최고긴 한데 가끔 부끄러운 건 이해해줘. 이해해. 나도 내가 가끔 부끄러워. <laughs> 괜찮아. 아무튼 비교하는 시청자로 갑시다. 아, 드디어 결승전이네. 와, 진짜 최악의 최악이 나왔다. 최악의 최악의 최악이 나왔다. 노잼은 밴하면 되잖아. 타 스트리머와 비교하는 시청자도 밴하면 돼. 그렇게 따지면은 극혐인 시청자 아무도 없지. 다 밴할 건데 뭐. 나는 노잼이라는 걸 진짜 싫어해요. 게임 못하는데 왜 하냐고. 그러니까 이 게임 하지 말라고 하는 거. 그 뭐지? 게임 못하시는데 무슨 재미로 하세요? 약간 이런 식인 거. 원래 사람은 이게 나이 먹으면은 맞아야 돼요. 맞으면서 배워야 돼요. 어렸을 때는 맞으면 안 돼요. 어린애들을 때리는 건 안 되는 거고, 막 20대 이런 애들이 20살 동안 이딴 식으로 살았으니까 쳐맞으면서 배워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20대 비하 발언이 아닙니다.
<laughs> 20대 비하 발언이 아니에요. 아무튼 둘 다 너무 극혐이라서 저는 이거 결승으로 주지 않겠습니다. 둘 다 극혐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왜 했냐면 방송하는 가장 혐오하는 시청자의 목록을 봤겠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저도 되게 관대한 편이에요. 이 두 개를 할 시 진짜 죽음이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시작했습니다. 조심하시라고요. <laughs> 예? 조심하시라고요.